예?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안 할래. <laughs> 안 할래.
나도 인스타 라이브 처음이야.
미간? 미간? <laughs> 나 왜 따라해? <laughs> 말이 안 나온다고? <laughs> 미치겠다. 미치겠다.
팬이 불러요?
<laughs> 다 이름 불러달라 그러네.
가문 부르면.
아, 안 불러줄 거야. 수연이가 끝이었어. 수연이 부럽겠다. 어. 라고 켰어요. 나 이제 들어가서 식사하십니까? 들어가서 촬영해야 돼요. 안녕. 나 이제 꺼야 돼. 혜윤이를 보여주고 싶은데, 혜윤이를 보여주고 싶은데 혜윤이가 세트장 안에 있어서 우리가 세트장 안은 못 들어가. 예. 응? 혜윤이 들어왔구나. 혜윤이 어디 있어? 어? 어디 있어? 혜윤아? 어디 있어? 내가 찾으러 갈게. 어? 어디 있어? 혜윤아? 어디 있어? 내가 찾으러 갈게. 혜윤이 어디 있어? 지금 어디 있어? 내가 갈게. 어디야? 혜윤이 어디 있어? 지금 어디 있어? 내가 갈게. 어디야? 혜윤이 어디야? 혜윤이 빨리 와. 어디야? 어디에요? 어디야? 어디 있어요? 혜윤이 어디야? 혜윤이 빨리 와. 어디야? 어디에요? 어디야? 어디 있어요? 소리 지르면 오니? 은다로! 은다로!
오, 뭐야?
일로 와, 빨리 와.
오, 뭐야?
일로 와, 빨리 와. 아, 방송 보고 오셨구나. 어떻게 바로 달려왔어요?
안녕하세요.
바로 달려왔어요?
안녕하세요.
바로 달려왔어요?
안녕하세요. 방송 보고 왔네. 우와, 나야. 너무 신기하다.
엄마 나 TV 나왔어 한번 해.
엄마, 나 TV 나왔어.
3만 명이나 보고 있어 지금.
오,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네. 다 재욱님 팬이시잖아. 엄마, 엄마, 나 지금 인스타 나와.
엄마 예서야 예서. 엄마 알지? 스카이캐슬 봤지?
단호야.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엄마, 나 나온다. 키가 왜 이렇게 크니?
알았어. 찍어줄게.
적응이 안 돼.
<laughs> 야, 여기서 찍어야 이쁜 거야 원래 얼굴이.
그래? 고마워. 안녕하세요.
하여튼 본방사수 해주세요.
오늘
8시 55분 수목 드라마 하루.
MBC 어쩌다 발견한 하루.
어떻게 잘 맞아? 그치?
그니까.
어떻게 잘 맞아? 그치?
그니까.
아, 테리 형 진짜 하지 마요. 미치도록 잘생겼다 이런 거 하지 마, 나한테. 아, 진짜 테리 형 진짜. 나 올라왔어. 지금 올라와 있어. 안녕.
안녕.